안녕하세요, 김치고수입니다. 주변에 많은 분들이 로드나인을 하시고 계셔서 저도 조금 늦게 시작을 하였습니다. 생성 제한 때문에 시골에서 하고 있지만 재미있게 즐기는 중입니다. 앞으로도 로드나인을 꾸준히 하여서 정보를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주제인 홀리카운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저는 처음 무기로 검과 방패를 시작하였고 현재는 홀리카운터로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검과 방패는 무기 레벨업이 될 때마다 공격력과 함께 방패 방어 확률이 상승하는데요. 그리고 검과 방패 스킬 중에서는 방패 방어 확률을 일시적으로 플러스 50%나 증가시켜주는 버프 스킬이 있습니다. 또 검과 방패는 방패로 방어할 시 추가로 mastery 경험치를 얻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시나리오를 생각했습니다. 방패 방어 확률을 극대화해서 육성을 해보자 라고요. 그렇게 어빌리티를 살펴보니 홀리카운터가 눈에 들어오더군요. 홀리카운터는 방패 방어 시 반격 패시브를 터트리는 직업입니다. 반격이란 일정 시간 동안 공격이 반드시 필중하고 치명타가 100% 적용되는 패시브인데요. 방어 확률이 높은 검과 방패랑 홀리카운터의 반격 시너지가 궁합이 좋다고 생각해서 홀리카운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8월 7일 업데이트에서 홀리카운터 어빌리티가 상향 패치되었는데요. 먼저 반격 발동 조건이 기존의 방패 방어 시 20% 발동되는 거에서 패치 후 방어 시 100% 확률로 발동되는 것으로 변경되었고, 300레벨 효과로 있던 치명타 플러스 50 효과가 패치 후 치명타 피해 플러스 3.5%로 변경되었기에 이전보다 어빌리티가 강해진 것 같습니다. 저는 상향 패치 이전부터 홀리카운터를 키워왔는데 이번에 버프를 받아서 너무 기분 좋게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목표는 방패 방어 확률과 방패 방어량 그리고 치명타 피해 세팅을 해볼 예정입니다. 홀리카운터 사냥 영상을 보시니 어떠신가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